토론토 한인회와 한인여성회, 한인장학재단이 온타리오주 이민성에서 그랜트 17만 479달러를 지원받았습니다. 단체 간의 협력을 통한 한인 커뮤니티의 역량 강화 프로젝트 지원금입니다.
우리 한인 커뮤니티 또는 이 온타리오 주, 더 나아가서는 캐나다의 그 한인 커뮤니티의 역할을 하고 있는 단체들이 과연 무엇을 해야 되며 자질은 어떻게 갖춰야 되느냐라는 관점에 그 단체의 능력을 배양한다 하는 측면에서 첫 프로젝트로 지금 들어온 것인데,
한인회와 두 단체는 앞으로 2년 동안 세 차례에 걸쳐 각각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. 처음은 한인 여성회가 추진하는데 한인 커뮤니티 단체 사무장 등을 대상으로 실무 능력 향상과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. 다음은 한인 장학재단이 각 한인 단체 이사들이 보다 구체적이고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사의 역할과 임무에 대해 교육합니다. 마지막 프로젝트는 토론토 한인회가 맡게 되며 단체 연계에 필요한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
현금을 도와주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행사를 어떻게 하느냐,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어떤 성과를 기대할 것이냐, 그리고 단체들이 같이 합동으로 하는 데는 어떤 메리트가 있고 개인이 할 때는 어떤 demerit이 있다든가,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움직여 나갔을 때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느냐, 이런 조금 다른 측면에서의 그 discussion도 하고 instruction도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.
현재 한인회는 온주 정부로부터 그랜트의 절반을 받았으며 이번 달 프로그램 코디네이터를 공개 모집하고 본격적인 프로젝트 운영을 시작합니다. 연봉 45,500달러인 코디네이터는 한인 사회를 이해하고 워크샵 등의 프로젝트를 기획 운영해왔으며 조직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회활동을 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. 또 컴퓨터를 잘 다루고 한국어와 영어에 능통해야 하며 접수는 이번 달 21일까지 토론토 한인회에서 받습니다. 한인 커뮤니티의 역량을 강화해줄 이번 프로젝트는 이르면 내년 1월 중순부터 본격 가동될 전망입니다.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.